어딜 먼저 갈까? 아드벡? 여러분, 지금 저기 보이시면 아드벡 부스가 있는데 저기 가시면 아주 핫한 10CS를 커미티 멤버들한테 주고 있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Is it possible to try the 10CS?
Are you a committee member?
So is it okay to take a video of it? Can you just explain?
Yeah. So it's 10 years old cask strength. So it's kind of the beauty of 10 years old, but like even better.
Yes.
So we filled the casks at about 70%. Usually it's much slower than that, which means that we were able to bottle it at 61.7. We use also a bit more first fill bourbon, which I think helps to sort of balance out the higher alcohol because you get more of like the kind of vanilla and creaminess, but it's really good.
Okay.
I'll let you try.
Thank you. Yep.
Sorry, it's <laughs> Would
No problem. Thank you. 또 마실 거야?
you like to try as well?
여러분, 이건 바로 아드벡 팬들이 가장 기다리시는 10CS 커미티입니다. 그래서 이 잔 안에는 10CS가 들어있는데요. 와, 향이 미쳤어요, 그냥. 우리 원래 10CS 하면 그 citrus가 있는데 그냥 제 뇌리에는 10CS가 되게 시원한 citrus였다면 얘는 그래도 약간 CS니까 그래도 잘 익은 citrus가 있는데 또 이 bonfire smoke 같은 것도 있는데 또 되게 고소해요. 약간 옥돔처럼 그런 뉘앙스입니다, 향은. 하지만 진실은 항상 팔레트에 있습니다. Cheers. 오! 오! 여러분, 이거는 커뮤니티 멤버시면 이거는 무조건 사셔야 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여러 병 쟁여주십시오. 진짜 이거는 must예요, must. 안콩님, 좀 뉘앙스를 알려주세요.
일단 이제 어제 제가 술을 꽤 많이 마신 상태긴 한데 일단 굉장히 붉은 베리류 계열의 잼이 들어간 초콜릿, 다크 초콜릿 같은 느낌 주고
그렇죠. 초콜릿도 있어요, 끝에.
굉장히 malty해요. 엄청 malty해요.
그렇죠. 되게 꼬습하죠. 약간 옥돔스러운.
네, 맞아요.
예.
근데 굳이 뉘앙스를 찾으면 예전에 옥돔 중에서 10년 시리즈 나왔던 거 있어요. 그쪽이랑 결이 꽤 비슷해요.
팔레트 한번 가주십시오. 와, 이거 제가 한국님 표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차마 그러진 못하고. 자, 팔레트 좀 어떠십니까?
굉장히 일단 폭력적으로 달아요.
예.
정말 폭력적으로 달고 oily하고
예.
약간 굳이 따지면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 먹는 느낌이에요. 손 안 멈추게 계속 계속 먹을 것 같아요.
오.
저도 공감합니다.
그래요?
네.
자, 한콩님, 요거는 쟁여야 되는 위스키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아드벡 팬이라면?
Committee 분들이 제가 알기로 다들 손가락이 좀 빨라요.
예.
네, 이제 누가 누가 빨리 사냐의 싸움이지
<laughs> 맞습니다.
한 15초 컷 봅니다. 진짜 한 15초 컷 볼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아드벡 부스가 차려져 있고요. 어쨌든 LVMH다 보니까 글렌모렌지도 이렇게 같이 DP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안쪽으로 가시면 So this is the QR code for the pre-order, right? Thank you. 요렇게 요거를 찍으시면 pre-order를 할 수 있는 QR 코드가 있어요. Thank you. 네, 요렇게 아드벡 부스가 사람들이 많이 붐비고 있습니다. 네, 야메스님 어떠신가요? 야메스님은?
네. 맡아보니까 이제 미네랄 향, 예, 바다냄, 그리고 또 이제 바다에서 캠프파이어 하는 느낌, 예, 그런 느낌.
미네랄 향. 네. 와, 지금 저는 잔향을 맡고 있는데 와, 이 타르가 미쳤어.
Smoke,
역시 아드벡 하면 타르인데 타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이제,
와, 근데 이게 너무 좋아요. 우!
Palate는 어떠신가요? 와, 야메스님 표정도 보여주고 싶은데 차마
저는 이게 라프로익 10CS랑 비교를 안 하고 싶은데도 비교가 되는 게 이게 훨씬 더 폭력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 예, 훨씬 더 이제 막 펀치를 한 방 날리네요, 이게.
얼굴을 공개할 수 없어서. 훨씬 더 훨씬 더 폭력적?
그리고 이제 citrus, 예, citrus가 입에 쫙 깔리는 게 와, 이게 물건입니다, 여러분.
Citrus가 너무 좋죠. 아, 좋습니다.